せーの、おかえりなさいませ、ご主人様。
ただいま。ただいま。 아 진짜 나도 메이드 있으면 좋겠다. 진짜 모에모에뀽.
진짜 나도 메이드 있으면 좋겠다. 메이드 모에모에뀽. 음, 아, 아, 메이드다. <laughs> 예, 예쁘다. 메이드? 어? 메, 메이드? 너, 너, 너 뭐야?
어,
너 어떤, 뭐하는 새끼야? 너 어디서, 어떻게 들어왔어?
도원서마 왜 그러시죠?
어? 야, 너, 너 누구야? 어? 이 새끼 남자야, 여자야?
전 당신의 메이드입니다만.
너 진짜 메이드야?
아, 저를 몰라보시다니 정말 서운하네요.
내, 내가 어제 말한 게 이루어진 건가? 내가 생각한 메이드가 아닌데? 어, 일단 알겠어. 내가 너를 뭐라고 불러야 될까?
음, 제 이름은 베아트리스. 줄여서 편하게 베리라고 불러주세요.
어, 그래. 아, 안녕, 베리야.
はい, 도원사마.
하, 배가 고프네.
도원사마, 아침인데 배는 안 고프신지요?
어? 어, 어, 마침 좀 고프긴 했어.
아, 그럴 줄 알고 제가 사과를 준비해봤습니다.
오이씨, 내, 내가 배고픈 걸 어떻게 알았지?
맛있게 드세요.
어, 어, 고마워, 베리야. 잘 먹을게. 아, 아니, 하트까진 안, 안 보내줘도 돼. 메이드 나쁘지 않은데? 하, 잘 먹었다. 어, 불만이 있나?
도원사마, 책상 이게 뭐예요?
하하하하, 좀, 좀 부끄럽네.
이 휴지는 또 왜 이렇게 많이 쓴 거예요?
어, 그거는 아무것도. 야, 베, 베리야! 그 건들지 마. 내, 내가, 내가 치울게, 여기.
괜찮아요? 메이드가 왜 있겠어요?
어, 뭐지? 우와! 이게 메이드의 힘인가? 와, 움직이는 게 보이지가 않아. 아, 씨발, 뭐야? 이게 진정 인간의 힘인가? 마법을 쓰는 건가? 아, 아 그만 들이대. 어, 씨, 뭐, 뭐지? 어, 어, 어? 왜, 왜 자꾸 귀여워 보이는 거지? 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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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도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김도원, 아니야.
이제야 좀 깔끔해졌네.
와, 와, 진짜 깔끔해졌어. 베리야, 너 짱이다.
<laughs> 아직 놀라긴 이르다고요?
아직 이르다고? 이번엔 뭐가 문제지?
도원사마, 방 이게 뭐예요?
어, 내가 청소를 어, 잘 못해. 어, 어.
음, 마이 참.
또 시작인가? 와, 와, 이불이 한 번에 정리됐잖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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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그걸 나한테 왜 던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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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 아니, 아니, 청소하지 말고 뭔 짓이야? 어, 어, 귀여워. 아, 아니, 안 귀여워. 어, 어, 어? 수, 수, 수영? 어? 뭐지? 어, 어, 씨, 근육이랑 털 뭐야? 아, 너 남자 여자야? 아니, 도대체 얘 성별이 뭐지? 어? 어, 씨발, 오지 마! 안 돼! 안 돼!
하, 와, 깨끗하긴 하네.
반짝반짝하네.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너는 남자야 여자야?
아이 참, 도원사마!
어?
어제도 확인하셨지 않습니까?
어, 무슨 소리야? 우리 오늘 처음 봤는데.
오늘도 확인하셔야겠어요?
어, 어, 확인하긴 뭘 확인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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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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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야, 괜찮아.
가, 와, 이.
아, 와, 죽을 뻔했네. 도대체 베리는 뭐지? 아, 아, 아씨, 휴지가 없잖아. 아, 어, 저, 저 베리야? 여기 휴지 좀 갖다 주겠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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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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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 베리야. 아, 베리 좀 위험한데? 진짜 좀 조심해야겠다. 도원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 아씨, 뭐야? 야, 너 뭐해?
도원사마, 혹시 제 도움이 필요하시진 않으...
빨리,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빨리 나가. 뭐해, 미친 새끼야, 빨리 나가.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아,
도원사마, 화장실 청소는 하세요?
이번에 또 왜? 아, 아, 그건 안 하긴 하지.
흠.
와, 화장실 청소까지 해주네. 어? 아니, 왜 자꾸 귀엽게 보이는 거야? 뭐지? 이 마음속 두근거림은? 어? 도대체 내 진짜 마음은 보인 거야. 김도원, 정신 차리라고.
하, 깔끔하네.
아, 이제 배가 좀 고프구만. 어이씨, 아니 이제 거부감이 느껴지지가 않아.
이제 곧 저녁 시간인데 배는 안 고프세요?
어, 좋아, 베리야. 밥을 좀 준비해줄래?
음, 잠시만 기다리세요.
음, 잘 하고 있는 거겠지? 어, 베리야, 잘 되고 있어? 나 이제 내 마음을 안 것 같아. 이건 사랑이야. 베리야, 베리야. 아, 차가 베리야, 하지마. <laughs> 베리야, 어? 아니 어디가 베리야? 안돼, 날 두고 가지마. 넌 내 거야.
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
와, 맛있겠다. 베리야, 잘 먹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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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에 다음에.
뭐 바까나? 어? 어? 다, 다음에 다음에?
아직 완성이 안 됐다고요.
아, 완성이 안 된 거야 이게?
맛있어지는 주문을 외워드릴게요.
아, 마, 맛있어지는 주문이 있구나.
자, 도원사마 뭐 이쇼니 세노 오이시쿠나레.
아, 아, 나도 같이 한다고? 어? 아, 오이시쿠나레 오이시 어 그날에 오이시 그날에 뭐해 뭐해 끼.
어이, 아, 목소리 작아요. 오이시쿠나레 뭐해 뭐해.
어? 와, 뭐야?
<laughs> 드셔보세요.
야, 너 어떻게 한 거야? 근데 뭘, 뭘 그린 거지? 응가인가? 어, 그래도 맛있겠다. 음, 진짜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아, 진짜로. 음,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후. 잠 온다.
도원사마,
응? 왜 그래, 베리야?
오늘 하루는 어떠셨는지요?
베리 덕분에 아주 최고의 하루를 보냈어. 오늘 같은 날이 계속되었으면 좋겠다.
네, 저는 늘 당신의 곁에 남아있을 겁니다.
날 떠나지 마, 베리야.
이제 주무실 시간이에요.
응.
제가 자장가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자장가? 어? 이게 자장가라고? 아니, 입 모양이 하나도 안 맞는데? 아니, 근데 남자 목소리잖아. 너 결국에 남자였던 거야? 아, 근데 잠은 온다. 아, 음, 고마워, 베리야. 날 떠나지 마.
그럼 안녕히.
어? 안녕이라고? 왜 울어?
아, 베리야, 물 좀. 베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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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 베리야? 뭐야? 이 새끼 사각 팬티? 이 새끼 남자였어? 아, 그런 건 이제 상관없다고! 어?
도원様、あなたがこの手紙を見つけたら私はもういないと思います。私はずっとあなたのそばに残ることはできません。あなたといちにちを一緒に過ごすことができてとっても嬉しかったです。元気に過ごしていてください。私たちがまた会うその日まで。
아니, 그럼 그런, 그런 말 왜 하는데 나한테?
베리.
베리야!